안단테, 안단테. 마냥 느려지고 싶은 어느 날 빨랫줄에 걸려 느릿느릿 해를 받고 있는 빨랫감처럼 삶의 속도를 잃어버리고 싶은 날, 마음에 쌓인 짐이 너무 많아서 더 이상 두 다리에 힘이 들어가지 않는 날, 어디서부터 시작되었는지 모르는 속상함과 후회, 막막함이 온몸을 구석구석 조여오는 날, 참 눈물 나는 날. 그런 날이면 늘 하는 일이 있다. 햇살 받기. 언제나 세상을 밝히고 있는 것이 햇볕이고 어느 노랫말처럼 영영 피할 수 없을 만큼 항상 그 자리에서 우리를 내려다보는 것이 햇살이지만 말이다. 그런 날이면 나는 햇살을 본다 고 하지 않고 받는다 라고 말한다. 절실함. 내가 먼저 손 내밀어 받지 않으면 도저히 고쳐질 것 같지 않은 마음의 병이 가득하기 때문이다. 가능하다면 나를 낫게 해주어 감사하다며 두 손으로 공손히 받고 싶은 심정이다. 햇살을 받는 방법은 간단하다. 어디에서든 때에 맞는 방법으로 햇살을 받는 것. 취향에 따라 돗자리가 있어도 좋고 작은 양산을 펼치고 누워도 좋다. 다만 한 가지 잊어선 안 되는 일이 있다. 시간을 잊을 것. 가만히 눈을 감고 태양의 기운을 받노라면 사방이 조용해지는 걸 느낄 수 있다. 빠르게 지나가는 자동차 소리도 복잡한 생활의 동선을 그리며 지나가는 사람들 소리도 톱니바퀴 이어지듯 끊임없이 삐걱거리는 내 삶의 소리도 문득 사라진다. 오로지 나와 햇살만이 있는 시간. 그렇게 가끔 나는 광합성을 한다. 휴식이란 말은 생각보다 참 놀라운 것이어서 해바라기를 하는 동안에는 눅눅하고 불편했던 삶의 부유물들이 어느새 말끔하게 말라 뽀송한 여백만 남게 된다. 평소에는 그다지 의식하지 않던 머리 위의 햇살을 마음 깊이 생각하는 순간 나는 꽃이 되고 푸른 잎이 된다.
역시나 삶을 위로해주는 것은 아무런 대가 없이 묵묵히 존재하는 공기나 햇살, 바람 같은 것들이었다고 뒤늦게 깨닫게 된다. 그러고 보면 결국 사람도 푸른 식물의 다름 아니다. 그렇게 해바라기를 하며 늘 주문을 외듯 하는 말이 있다. 안단테, 안단테, 느리게, 느리게. 좀 더 빨리 흐르는 게 맞지만 지금 이 순간만은 안단테, 안단테. 해야 할 일도 잠시 잊고 내일 걱정은 내일에게 맡겨두고 나를 멈추는 거. 그 순간만큼은 그 어떤 음악도 눈요깃거리도 접어야 한다. 다만 느리게 호흡하고 천천히 마음을 가다듬는 게 중요하다. 그러다 보면 어느새 나를 감싸던 불안이란 녀석은 공기 중에 흩어지고 나의 바깥은 조용히 내 안에 피안이 된다. 살아가는 동안 이런 순간은 무척 자주 필요하다. 각자의 삶의 모양만큼의 시간이면 좋겠지만 그럴 순 없는 일. 우리 생의 전체가 아니더라도 일부분만이라도 그렇게 되었으면 좋겠다. 비단 집안에서 해바라기를 하는 시간이 아니더라도 가능하다면 삶의 전체에 느릿한 해바라기의 시간을 쥐어두며 살아갔으면 좋겠다. 알고 있다. 한 템포 느리게 시간에 순응한다는 거. 그것이 얼마나 많은 것을 포기해야 가능한지를. 너무나 바쁘게 돌아가는 세상에서 주춤거리며 살다 보니 모르는 바 아니다. 하지만 이런 틈이 존재하지 않는다면 우리의 생은 언제, 어떻게 허무하게 무너져 내릴지 모른다. 1분에서 1시간, 1시간에서 하루, 하루에서 며칠. 그렇게 잠시나마 혹은 얼마간 나를 느리게 놓아주는 건 결국 나를 만나는 일이다. 그렇게 나는 점점 깊어진다. 문득 겁이 난다. 늘 타인의 시선에만 집중해 살아가는 우리들. 이런 우리에게 정작 가장 소홀한 상대는 내가 아닐까 생각하면 덜컥 겁이 난다. 그런데도 우리는 여전히 다른 사람이 사는 모습을 훔쳐보고 그것에 나를 맞추며 바쁘게 살아간다. 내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모르고, 아니 알면서도 모르는 척 산다. 먼 훗날 눈 감기 직전 후회해도 아무 소용없는 일인데도 말이다.
그러니 안단테 안단테 내 삶에 얼마 동안 해를 쬐어주자. 잠시만 느리게 호흡해보자. 앞으로만 가지 말고 용기를 내서 잠시 뒷걸음질 쳐보자. 눈을 감고 시간을 잊고 현실의 고단함을 뒤로 한 채 슬며시 한 걸음 두둥실 떠올라 쉬기로 하자.